남 뒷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왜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하지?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남 뒷말하고 다니는 사람에게 공감하기도 싫어하고 그냥 뒷담을 싫어해요. 이건 비도덕적인 행동이니까요. 자, 안녕하세요. K연애입니다. 오늘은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로 불리고 있는 ISTJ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전체 세계 인구의 약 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ISTJ, 잇티제 유형이 한국에서는 십오 퍼센트 정도로 특히 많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잇티제의 특징과 장단점, 연애, 그리고 댓글 읽기까지 살펴볼게요. 먼저 특징! 잇티제는 우선 원리 원칙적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한국스러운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어진 업무를 끝까지 책임지고 완수하는 책임감 있는 유형입니다. 특히 본인의 경험 혹은 이어져 내려오는 관습을 중요시 여기는 성향이 있으며 새롭고 모험적인 시도보다는 일반적으로 진행되던 루틴을 선호하는 편이어서 약간 그 회사나 군대에서 적응하기 좋은 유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잇티제는 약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편인데요. 약속을 쉽게 어기고 미안해하지 않는 사람을 굉장히 싫어해요. 내 시간만 소중한 게 아니라 상대방의 시간도 소중한데 이건 배려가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죠. 잇티제는 전반적으로 상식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행동을 좋아합니다. 이건 좀 케바케긴 한데 이프제는 비현실적인 걸 안 좋아하다 보니까 에스에프 영화같이 좀 허무맹랑한 현실성 없는 내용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도 해리포터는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논리적인 대화를 좋아해서 본인의 상식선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감정적이고 무논리적인 대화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무논리로 막 징징댄다든지 아무 용건도 없이 쓸데없이 불러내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런 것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공감 능력이 그래서 굉장히 많이 부족해요. 상대방이 어떤 감정적인 하소연을 할 때 저 같은 ESTP 유형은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하는 반면에 잇티제 분들은 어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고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거랑 조금 연장되는 이야기인데 잇티제 분들은 남 뒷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왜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하지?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남 뒷말하고 다니는 사람에게 공감하기도 싫어하고 그냥 뒷담을 싫어해요. 이건 비도덕적인 행동이니까요. 많은 인원이 단체로 있는 것보다는 소수 정의를 선호하면서 진짜 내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비즈니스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에게 영혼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편이죠. 그래도 내 사람들에겐 굉장히 따뜻해요. 그리고 급하게 약속 잡는 거랑 급하게 약속 파토내는 거 싫어합니다. 기본적으로 본인의 계획이 있는 편이고 시간을 어떻게 쓸지 배분해둔 상황에서 급하게 수정하길 강요당하는 걸 싫어하죠. 특히 나갈 준비를 다 한 상황인데 갑자기 약속 시간 오 분 전에 파토낸다? 이거는 납득할 만한 사유가 아니라면 손절 리스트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잇티제분들은 감정 표현에 서툰 편이에요. 일단 나 혼자 있는 것도 너무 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잘 매달리지도 않을 뿐더러 내 사람이 아닌 사람들에게 감정 표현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는 성향은 아니고 다가와주길 바라는 쪽에 가깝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기억력이 좋은 편, 변화를 싫어함, 은근 설명충, 쓸모없는 지식 많음, 고정관념 있음, 은근 꼰대, 철벽 잘 침, 간접받는 거 싫어함, 성실함.
정해진 규율 잘 지킴, 은근 애늙은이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연애입니다. 잇티제에게 연애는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에요. 내 기존 일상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사이에 연인이 쏙 들어가서 어떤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잇티제의 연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잇티제를 이해해주지 않고 지나치게 연락을 하며 집착하는 상대방에게는 호감이 팍 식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잇티제는 혼자서 지내는 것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본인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나는 게 아닌 이상 연애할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주변에서 너 왜 연애 안 해? 소개 좀 시켜줄까? 이렇게 말을 해도 괜찮다고 하면서 그냥 저냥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잇티제는 내가 마음에 드는 괜찮은 사람이 나타난 순간부터 연애할 생각이 드는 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소개팅같이 인위적인 자리보다는 동아리 모임 같은 곳에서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잇티제는 한 번 연애하면 절대 바람은 안 피는 유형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바람 피는 건 도덕적 규범에 어긋나는 행동이기 때문이에요. 잇티제는 기본적인 틀을 벗어나는 걸 싫어하니까요. 이런 잇티제가 호감 가는 이상형은 조용히 챙겨주면서 책임감이 있는 사람, 신뢰할 수 있고 나를 잘 이해해 줄 것 같은 사람입니다. 지나치게 너무 즉흥적이거나 활동적인 모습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MBTI 유형 중에서는 기본적으로 엔에프가 들어가는 유형과 잘 맞지 않는 편입니다. 감정적이면서 상대방을 배려하여서 돌려 말하는 걸 좋아하는 엔에프 유형은 이프제분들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은 편이에요. 이분들은 논리적으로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잘 맞는 유형은 ESTP, ESFP 유형인데요. 털털하면서도 눈치 있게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아는 두 가지 유형은 잇티제분들을 만날 때 상대방의 시간을 존중하면서도 먼저 다가가 친해질 수 있으며 표현을 잘하기 때문에 잇티제분들과 좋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외에도 계획적이면서 현실주의적인 S와 J가 들어가는 유형과도 괜찮은 관계를 형성하는 편이에요. 다음은 댓글 읽기입니다. 남들이 나한테 엄청 차가워 보이고 냉정하다고 하는 거 레알. 남 얘기 들어주기 싫어하는 것도 맞고 왜 나한테 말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음. 특히 남 얘기하는 것 극혐. 잇티제분들은 귀찮기도 하고 뒷담이 안 좋은 걸 알아서 진짜 뒷담하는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돌려서 얘기하는 사람 진짜 싫음. 차라리 논리적으로 팩트를 얘기하면 진심으로 고려하고 반성함. 이게 바로 잇티제가 엔에프 유형과 안 맞는 이유죠. 감정적으로 돌려 말하는 걸 싫어해요. 영혼 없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듣는 듯. 솔직히 어떻게 반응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안 하면 왜 반응 안 하냐고 하고 반응 열심히 하면 영혼 없다고 하고 리액션 진짜 힘듦. 잇티제가 그래서 리액션 로봇 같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죠. 잇티제 손절 당한 적 없는 이유. 진짜 내 사람 아니면 비즈니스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손절 당해도 모름. 그쵸, 손절 당해도 관심이 없으면 모를 수 있죠. 잇티제로서 무리보단 혼자를 선호하고 사과할 때 무작정 미안해 잘못했어 빌라는 게 아니고 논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나 이유로 이해시켜주면 금방 풀림. 아, 잇티제분들 무논리에 미안해 빌런 못 참죠. 잇티제인데 징징대는 거 정말 싫음. 쓸데없이 불러내는 거라든지. 잇티제분들에게 용건 없이 무의미하게 카톡하지 마세요. 물론 연인은 괜찮습니다. 맞아요. 기빨리긴 하지만 다가와서 말 걸어주는 이가 고마움. 역시 누군가 한 명은 다가가야 관계가 형성되는 편이겠죠. 잇티제가 비율이 가장 많지만 이런 댓글에서 안 보이는 이유는 열심히 댓글 다 쓰고 고민 존나 하다가 그냥 지우고 나감. 아니 잇티제분들 이거 공감 가시면 댓글 쓰던 거 지우지 말고 그냥 달아주세요. 좀만 볼게요. 자, 지금까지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ISTJ, 이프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에스티피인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것 같아요. 그 반에서 꼭 한두 명씩 보이던 논리적인 우등생 느낌이네요. 다음 영상은 댓글로 요청해주시는 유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이번에 이프제분들 댓글 고민하면서 지우지 마시고 편하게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